해외여행 시 주의해야 할 범죄 수법들을 알려드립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공유하세요. 첫째, 동행자 모집 수법. 인터넷 카페를 통해 숙박시설을 함께 쓸 동성 친구를 찾는다거나 현지 게스트하우스 게시판을 통해 관광지에 함께 가자고 유혹하는 수법입니다. 주로 배낭여행족들에게 저렴한 숙박비와 교통비로 유혹하며 피해자는 금전 사기와 절도, 납치, 강간 등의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 물건 전달 부탁 수법. 주로 같은 한국인이 공항 게이트 안 또는 밖에 있는 지인에게 자신의 가방을 전달해달라고 급박하게 부탁을 해오는 수법입니다. 이 가방 속에 마약이나 밀수품이 숨겨져 있을 확률이 높은데요. 싱가폴, 중국 등은 마약 운반 시 무조건 사형이라는 점 명심하세요. 셋째, 차량 탑승자 납치 수법. 현지인이 운전하는 차량으로 이동 중에는 절대로 일행 중 한 명만 남겨두고 차에서 내리지 마세요. 차에 남은 사람이 납치될 수 있습니다. 특히 택시 또는 투어 차량을 타고 이동 중인 신혼부부에게 운전기사가 차가 고장났다며 뒤에서 밀어달라고 남편에게 요청하면 무조건 거절하세요. 넷째, 음식의 약타기 수법. 모르는 사람이 주는 음식은 절대로 받아먹지 마세요. 특히 인도 여행 시에 이런 수법으로 당한 피해자들이 많습니다. 소지품을 훔치기 위해 혼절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최악의 경우 강간, 납치, 장기 적출 등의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술의 약타기 수법. 현지인이 주는 술은 절대 마시지 마세요. 특히 여성들끼리만 밤에 클럽, 술집 등에 가는 건 위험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약을 탄 음료나 술을 마시게 한 후 강간이나 성추행의 피해를 입을 수 있고 최악의 경우 납치되어 성노예로 팔려갈 수 있습니다. 여섯째, 기타 경고. 중동, 인도 등의 지역에서는 대낮이라도 여자 혼자 다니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특히 이슬람 국가들에선 히잡이나 차도르를 착용하지 않은 여성이 혼자 길에 다니는 건 범해주길 바라는 여자라고 인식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천십삼 년도 기준 신체 부위별 장기 매매 국제 암시장 가격을 알려드립니다.